안녕하세요. 뉴트리웨이브 더웨이브를 사랑해주시는 모든 서포터 여러분, 그리고 이 글을 통해 저희를 처음 만나게 될 예비 서포터님들. 저희의 진심과 노력이 담긴 뉴트리웨이브 더웨이브 펀딩이 이제 단 오 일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처음 펀딩을 시작할 때의 설렘과 함께 여러분의 뜨거운 성원에 매일 감동하고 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글은 그동안 저희의 이야기를 지켜봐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함과 동시에 아직 망설이고 계신 분들을 위해 저희 제품의 핵심 가치를 다시 한번 명확히 전달하고자 합니다. 바쁜 일상, 당신의 건강은 어디에 있나요? 아침부터 밤까지 쉼없이 달려가는 우리 현대인들. 건강을 챙겨야 한다는 생각은 늘 머릿속에 있지만 복잡한 건강 관리는 엄두조차 내기 힘든 것이 현실입니다. 여러 종류의 영양제를 따로 챙겨 먹고 식단과 운동을 완벽하게 병행해야 한다는 부담감에 결국 포기하게 되죠. 피로, 소화 불편, 늘어나는 체지방. 여러 가지 고민이 쌓여도 어쩔 수 없지라고 생각하며 지쳐가는 일상이 반복됩니다. 저희 뉴트리웨이브 더웨이브는 바로 이 지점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복잡한 건강관리를 단 한 번의 습관으로 바꾸고 싶었습니다. 저희의 목표는 단순한 영양제가 아닌 바쁜 현대인을 위한 가장 간편한 올인원 daily wellness solution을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이탈리아산 모로 오렌지와 베르가못, 그리고 캐나다산 카무트 등 세계 각지에서 엄선된 자연 유래 원료들을 하나의 정제에 담기 위해 수없이 연구하고 고민했습니다. 각 성분이 시너지를 발휘하여 혈당과 콜레스테롤 관리, 체지방 감소, 장 건강 개선, 그리고 전반적인 활력 증진까지 동시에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정교하게 배합했습니다. 제품의 효능을 직관적으로 보여주는 펀딩 상세 페이지의 내용은 사실 저희 개발팀이 수많은 시행착오 끝에 완성한 결과물입니다. 저희는 제품 개발 과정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투명하게 공유하며 단지 제품을 파는 것을 넘어 서포터 한 분 한 분과 진정성 있게 소통하고자 했습니다. 이러한 소통과 피드백은 저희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고 더 나은 제품으로 나아가게 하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혹시 하는 걱정 저희가 먼저 답해드립니다. 펀딩 기간 동안 많은 서포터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질문들이 있었습니다. 그중 가장 많았던 질문에 대해 다시 한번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왜 건강기능식품이 아닌 과채 가공품인가요? 뉴트리웨이브 더웨이브는 특정 성분 하나의 기능에만 초점을 맞추는 대신 여러 자연 유래 원료들의 시너지 효과에 집중했습니다. 과채 가공품은 바로 이러한 복합적 가치를 가장 잘 담아낼 수 있는 최적의 선택이었습니다. 이는 특정 기능성을 명시하기보다 전반적인 웰빙과 라이프 스타일의 개선을 추구하는 저희의 철학과 맞닿아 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투명한 소통을 통해 서포터들이 제품에 대해 가질 수 있는 모든 의문을 해소하고 온전한 신뢰를 구축하고자 노력했습니다.
마감 오 일, 지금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뉴트리웨이브 더웨이브는 여러분의 펀딩을 통해 세상의 빛을 볼 수 있는 특별한 제품입니다. 지금 펀딩에 참여하시는 것은 단순한 구매를 넘어 저희의 비전에 함께 동참하는 것입니다. 지금 바로 펀딩하고 내면의 웨이브를 시작하세요.